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크신 사랑과 은혜로 오늘도 저희를 이 자리에 불러주시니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 엎드려 은혜를 구할 수 있을 때가 바로 은혜의 때인 줄 알고 전심으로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이십오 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이십오 장입니다. 삼백이십오 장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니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구 장 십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입니다. 요한복음 구 장 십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찾으셨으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들이 전에 맹인이었던 사람을 데리고 바리새인들에게 갔더라.
예수께서 진흙을 이겨는 알게 하신 후는 안식일이라.
그러므로 바리새인들도 그가 어떻게 보게 되었는지를 물으니 이르되 그 사람이 진흙을 내 눈에 바르매 내가 씻고 보나이다 하니,
바리새인이 어떤 사람 말하되 이 사람이 자기를 지키지 아니하니 하나님께 불법당함이라 하며 어떤 사람 말하되 죄인으로서 어떻게 이러한 표적을 행하겠느냐 하며 그들 중에 논쟁이 있었더니.
이에 맹인되었던 자에게 다시 묻되 그 사람이 네 눈을 뜨게 하였으니 너는 그를 어떠한 사람이라 하느냐? 대답하되 선지자니이다 하니,
유대인들이 그가 맹인이 있다가 보게 된 것을 믿지 아니하고 그 부모를 불러 묻되
이는 너희 말에 맹인으로 났다 하는 너희 아들이냐? 그러면 지금은 어떻게 해서 보느냐?
그 부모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 사람이 우리 아들이거니와 맹인으로 난 것은 아나이다.
그러나 지금 어떻게 해서 보는지 또는 누가 그 눈을 뜨게 하였는지 우리는 알지 못하나이다. 그에게 물어보소서. 그가 장성하였으니 자기 일을 말하리이다.
그 부모가 이렇게 말한 것은 이미 유대인들이 유대인들이 그를 출교하기로 결사했으므로 그들이 무서워하더라.
함께 읽겠습니다. 이러므로 그 부모가 말하기를 그가 장성하였으니 그에게 물어보소서 하였더라. 아멘. 제가 처음으로 회심했을 때 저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를 구원하신 것도 알았고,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흘리신 피로 제가 죄 용서함을 받았다는 사실도 알았고, 예수는 그리스도시라고 무수히 찬양하기도 했습니다. 그랬지만 한동안 그리스도가 무슨 뜻인지 그것도 알지 못한 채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그저 막연하게 그리스도는 메시아를 말하고 메시아는 구원자라는 뜻이다, 그렇게만 이해하고 수년을 신앙생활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그리스도가 무슨 뜻인지도 알고 그 내용도 전보다 더 많이 이해하고 있고 성경과 복음에 대해서 처음 믿을 때와 비교할 수 없을, 없, 없는 더 풍성한 이해를 가지고 있습니다. 저뿐 아니라 다른 모든 신자들도 이렇게 아주 단순한 믿음으로부터 출발하여 은혜로 먼저 구원을 받고 그 믿음의 내용이 신앙생활을 하면 할수록 점점 더 풍성히 채워져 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눈멀어 있을수록, 우리가 하나님께 대해 무지하면 무지할수록 처음에 우리가 수용할 수 있는 복음의 내용의 한계는 크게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누구보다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는 처음에는 아주 단순한 진리를 믿게 하심으로 우리를 먼저 구원하시고 그 후에 우리가 그리스도를 알려고 하면 할수록 점점 더 진리의 빛을 더 많이 비추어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그리스도를 아는 이해의 빛을 더욱 풍성하게 하신다는 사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신자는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에 있어서도 반드시 그 믿음이 성장하는 것이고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에게 바로 그 진리의 빛을 날마다 비추어 주시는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아시다시피 그리스도는 선지자와 제사장과 왕이라는 뜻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선지자이시고 대제사장이시고 유일하고 참되신 왕이신 것입니다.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께서 빛으로 우리에게 제시될 때 우리는 그리스도를 우리로 하여금 진리를 깨닫게 해주시는 선지자로서 계시, 우리 예수님을 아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영적인 지식에 있어서는 마치 낯놓고 기역자도 모르던 캄캄한 어둠 가운데 있던 우리에게 진리를 아는 빛을 비추어 주셔서 복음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날마다 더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자는 진리를 알기 위해 성경을 연구하면 연구할수록 반드시 이 진리를 더욱더 풍성하고 바르게 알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안에서 우리를 진리로 인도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의 선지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입니다. 맹인, 예수님께서 맹인의 눈을 고쳐주셨을 때 이웃 사람들이 전에 맹인이었던 사람에게 가서 너의 눈이 어떻게 떠졌느냐라고 질문하자 그는 처음에는 예수라고 하는 사람이 이러저러하게 해서 내가 눈을 뜨게 되었다고 아주 단순하고 사실적으로 자신에게 일어난 일을 진술했었습니다. 이 사람에게 있어서 자신을 고쳐주신 분은 아직까지는 예수라고 하는 사람일 뿐이었던 것입니다. 그러자 사람들이 이 사람에게서 일어난 일이 이해가 안 되고 해석이 안 되자 바리새인들에게로 그를 데리고 갔습니다. 사실 예수님을 믿으면 간단히 해결되는 일을 믿어지지가 않으니까 어떻게든 이 일을 해석하기 위해서 나름대로 종교적 이해가 있다고 믿었던 바리새인들에게 갔던 것입니다. 그런데 마침 예수님이 맹인을 고쳐주신 날이 안식일이었다는 게 문제입니다. 십사 절을 보시겠습니다.
예수께서 진흙을 이겨 눈을 뜨게 하신 날은 안식일이라. 이미 복음서를 읽은 사람은 누구나 알 수 있다시피 예수님은 일부러 안식일에 맹인의 눈을 뜨게 해주셨습니다. 이것은 거듭나 영적인 눈이 뜨여져 진리를 알게 되는 것이 바로 구원이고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참된 안식임을 드러내는 일종의 비유적인 사건인 것입니다. 영적인 무지 가운데서 사람이 무슨 안식을 누리겠습니까? 자신에게 드리워져 있는 인생의 고통이 해석이 안 되는 상태가 어떻게 안식의 상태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자신이 하나님을 떠난 죄인이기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화평하지 않아서 우리 인생이 슬픔 가운데 있다는 사실을 모르는데 우리가 어떻게 안식을 누릴 수 있겠습니까? 아, 그렇기 때문에 진리를 아는 것이 바로 우리의 안식이고 그리스도께서는 어두운 우리의 마음에 진리의 빛을 비추셔서 참된 안식을 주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바로 이 맹인의 눈이 안식일에 떠졌다는 사실을 통해 보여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리새인들은 맹인이 눈을 뜨게 되었다는 명백한 사실과 안식을 전혀 연결시키지 못하고 예수라 하는 그 사람이 안식일을 범했다는 그 사실에만 아주 편협하게 매달려 있었습니다. 십육 절을 보시겠습니다. 바리새인 중에 어떤 사람은 말하되 이 사람이 안식일을 지키지 아니하니 하나님께로부터 온 자가 아니라 하며, 어떤 사람은 말하되 죄인으로서 어떻게 이러한 표적을 행하겠느냐 하여 그들 중에 분쟁이 있었더니, 바리새인들은 놀라운 표적이 일어났다는 그 사실 자체는 부인하지 못했습니다. 때문에 여기서 중요한 문제는 그렇다면 그런 기적을 행한 예수가 누구인가 하는 문제였습니다. 한편의 바리새인들은 예수가 안식일을 범했다는 이유 때문에 그가 죄인이며 하나님이 보내신 사람이 될 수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런데 또 다른 한편에서는 그가 죄인이라면 이런 표적을 행하는 것이 어떻게 가능한가 하면서 바리새인들 중에서도 논쟁이 붙었습니다. 표적을 보고도 믿지를 않으니 명백한 사실에 대해서 아무런 결론도 내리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표적은 믿음을 위해서 주어진 것이기는 하지만 표적만으로 사람이 믿게 되는 것은 아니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말씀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모든 경우에 해당하는 진리가 하나 있는데 믿지 않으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 아무것도 알 수 없게 된다는 것입니다. 믿지 않으면서 하나님을 이해하려고 하거나 그리스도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해보십시오. 그는 오히려 마침내 불신의 상태가 더욱 커져버리고 말게 됩니다.
이때 바리새인들은 정직하게 말하자면 한 가지 중대한 결정을 해야 했습니다. 예수가 행한 표적을 보고 그가 죄인이 아니라고 결론 내리면 예수가 안식일을 범하지 않았다고 말해야 합니다. 반대로 예수가 죄인이라는 입장을 고수하면 표적이 해석이 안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불신은 아무것도 해석해내지 못합니다. 만일 그들에게 조금이라도 한번 믿어보자 하는 자세가 있었더라면 좀 더 공정하게 예수님을 그리스도에 가깝게 인정을 했을 것입니다. 바로 그런 다소 바른 믿음의 태도가 니고데모와 같은 바리새인들에게 나타나 있었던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바리새인들은 자기를 부인하지 않고 안식일에 대한 자기들의 오해를 고집하고 있었기 때문에 단지 그 사실 한 가지 때문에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지 않는 어리석은 죄를 범하게 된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예수님이 놀라운 기적을 안식일에 행하신 것이 어떤 사람에게는 걸림이 되었다는 사실을 보게 됩니다. 복음은 이처럼 믿는 자들을 구원하는 능력이 되면서 동시에 그 반대편에 있는 자에게는 거치는 돌과 넘어지는 바위가 되기도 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바리새인들조차도 예수가 누구냐 하는 점에 있어서 전혀 결론이 안 나자 결국 전에 맹인이었던 사람에게 다시 질문합니다. 십칠 절을 보시겠습니다. 이에 맹인이었던 자에게 다시 묻되 그 사람이 네 눈을 뜨게 하였으니 너는 그를 어떠한 사람이라 하느냐? 대답하되 선지자니이다 하니. 여기서 우리는 예수님에 대한 이 사람의 이해가 한 단계 진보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람들의 질문과 논쟁이 계속되는 동안 그는 자신도 예수가 누구인가 하는 질문을 계속해서 자기 자신에게 던져보았을 것입니다. 이 사람은 바리새인들처럼 안식일을 엄격하게 지키거나 안식일에 대한 바리새적 해석에 매달려 있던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냥 지식에 있어서는 보통 이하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예수님을 편견 없이 대할 수 있었습니다. 아니, 오히려 그분이 자신을 수십 년간의 어둠에서 해방시켜 주신 분이기에 예수님을 나쁜 분으로 생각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적어도 예수님은 자신에게 있어서 선지자가 되신다고 담대하게 고백했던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누구신지 알아가는 과정도 이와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처음에 그리스도는 우리를 사망의 고통에서 해방시켜 주신 분으로 이해됩니다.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참 자유와 양심의 평안과 하나님과의 교제 안에서 우리 상처를 치유, 치유해 주신 분으로 우리에게 나타나셨습니다. 더 나아가서 예수 그리스도는 실제로 우리의 질병을 고쳐주신 분으로, 우리의 삶의 형편의 어려움을 해결해 주신 분으로 나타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를 고쳐주신 예수님을 믿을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신앙이 어릴 때는 나를 고쳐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누구라 말해야 할지 잘 모르고 있습니다.
그분이 나에게 어떤 분이 되시는지에 대해서 나름대로의 이해만 있을 뿐 복음적인 풍성하고 바른 이해는 없습니다. 그럴지라도 참된 신자는 그리스도에 대해서 반드시 점점 더 바르고 풍성한 고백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마침내 이 눈을 뜬, 뜬 사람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고백하게 되고 십 장으로 넘어가면 예수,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의 양떼들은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예수님을 따라다니게 되어 있다 하는 말씀으로 요한복음이 우리를 이끌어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바리새인들에게 있어서 무식한 사람의 증언은 받아들일, 받아들여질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든 예수의 사역을 부인하기 위해 이 눈뜬 사람의 부모를 불러다가 또다시 사실 확인을 합니다. 믿을 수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바리새인들은 그의 부모에게 이렇게 물었습니다. 우리는 이 사람이 맹인으로 태어났다 하는 말을 들었다. 그러면 지금은 어떻게 해서 보게 된 것이냐? 그러자 그의 부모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이십 절, 이십일 절을 보시겠습니다. 그 부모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 사람이 우리 아들인 것과 맹인으로 난 것을 아나이다. 그러나 지금 어떻게 해서 보는지 또는 누가 그 눈을 뜨게 하였는지 우리는 알지 못하나이다. 그에게 물어보소서. 그가 장성하였으니 자기 일을 말하리이다. 이 부모는 자신은 이 부모들은 이 아들이 맹인으로 태어났다는 그 사실을 한 가지만 알 뿐 그에게 무슨 일이 어떻게 일어났는지 누가 그의 눈을 뜨게 해 주었는지 자신들은 아무것도 모른다고 대답합니다. 그러면서 눈을 뜬 사람은 우리 아들이고 걔가 지금 어린아이가 아니니 그에게 물어보면 충분할 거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이 부모가 이렇게 어정쩡한 태도를 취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서 요한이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부모가 이렇게 말한 것은 이미 유대인들이 누구든지 예수를 그리스도로 시인하는 자는 출교하기로 결의하였으므로 그들을 무서워함이로라. 이러므로 그 부모가 말하기를 그가 장성하였으니 그에게 물어보소서 하였더라. 맹인으로 태어난 자식을 키우려면 얼마나 힘이 들었겠습니까? 그가 맹인으로 살면서 구걸하는 삶을 살고 있었는데 눈을 떠서 보게 되었다면 그 부모가 얼마나 또 기쁘겠습니까? 그러면 자기 아들을 고쳐준 예수가 누구인지는 잘 모른다 할지라도 그분에 대한 감사와 신뢰가 넘쳐야 마땅한 것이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바로 이 지점에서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의 문제는 그 어떤 사람도 의지할 수 없는 문제라는 사실을 보게 됩니다. 그리스도를 믿는 문제는 생명이 걸려있는 문제입니다. 자신의 생명이 그리스도이심을 정말로 믿는 사람은 세상의 위협에도 굴하지 않고 이 맹인처럼 그리스도를 구주로 인정하며 살 것이고, 자신의 목숨이 세상의 인정에 달려있다고 믿는 사람은 자식이 변화되는 놀라운 기적을 보고도 여전히 그리스도를 구주로 인정하기를 거부하는 것입니다.
이로써 우리는 그리스도로 인해 눈을 뜨게 된 사람이 이제 부모의 지원도 받지 못하고 홀로 외로운 싸움을 싸워야 하는 상황에 맞닥뜨리게 되었다는 사실을 보게 됩니다. 수많은 회심한 신자들이 가족들과도 등을 지고 친구와의 관계도 정리가 되고 오직 믿음을 위해 자신을 하나님께만 자신의 영혼을 맡겨드렸던 것 같은 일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일어날 것입니다. 이제 구원받은 신자의 유일한 소망은 우리를, 오직 우리를 구원하신 구주 예수 그리스도만이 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자신의 신앙을 지키기 위해 오직 예수님만을 의지해야 한다는 사실이 이로써 분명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님들, 우리 마음 눈을 밝혀서 복음 진리로 말미암은 참된 안식을 주신 구주 예수 그리스도만을 온전히 의지하며 신뢰하며 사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로 하여금 날마다 찬란한 빛 가운데로 우리를 인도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그리스도를 알므로써 은혜와 평강을 더욱 많이 누리도록 해주실 것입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믿음을 따라 살아가시는 모든 하나님 자녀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빛 가운데 걸어가게 하여 주시고 참빛을 비추어 주셔서 우리의 삶의 죄로 인한 고통에서 우리를 해방시켜 주시고 우리를 우리로 하여금 날마다 거룩한 빛 가운데 걸어가게 하시니 그 은혜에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빛의 자녀들처럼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불신의, 불신으로 우리 그리스도를 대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를 살려주신 주님을 믿음으로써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하시고 사월에 있을 대신방과 또 오월에 있을 찬양축제 및 체육제, 체육대회 등 교회 사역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병중의 성도들 위해서 기도하시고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